저희가 처음에 초창기에 이제 코로나가 터졌을 때는 이제 개강이 계속 늦춰지면서 뭐 한 1, 2주 정도 휴강을 하면 이게 호전이 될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.
얘들아 안녕.
안녕하세요.
기존에 했던 방식의 그런 수업이 다름없이 시작될 줄 알았죠. 근데 전혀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비대면이라는 그 줌을 통한 영상을 통한 어떤 수업의 방식이 등장할 수밖에 없었잖아요.
참 우리 너무 웃긴 것 같아.
아, 그러네. 아,
우리 상황이 아닌데 다 지금 한국 다 거기서 거기서 했는데 지금 만나지 않는 이런 거야. 만나지 않는 상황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.
아, 아.
교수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래서 지금 계속 창작 작업을 계속하고 이 시간들을 좀 아카이브로 남기고, 그래서 이제 학생들에게 또 우리가 이 시간을 그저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게 보냈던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계속 창작 과정을 했다라는 것을 남기고 또 스스로도 리마인드 할 수 있는 그런 기록을 남기자라고 했어요.